이 윈도우를 잡은 채로 이쪽을 봐주기만 하면 이렇게 창이 이동이 됩니다. 또 잡은 채로 봐주기만 하면 이쪽으로 이동이 되고요. 얼마나 편합니까? 기가 막히지 않습니까? 저는 맥북을 주력 기종으로 사용하고는 있지만 윈도우 노트북이 그리워질 때가 종종 있는데, 저 테니스 대회 운영할 때 대진표 작성이나 스케줄을 만드는 프로그램이 윈도우 전용이고요. 또 각종 정부 사이트나 금융권 사이트, 아직도 윈도우만 지원하는 곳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물론 맥북의 부트캠프나 가상 윈도우를 띄울 수도 있지만 노트북의 온전한 성능을 다 활용하지도 못하고, 또 앞으로 애플 실리콘으로 바뀌면은 부트캠프나 가상 윈도우 다 사용할 수 없게 되거든요. 그래서 저는 예전부터 윈도우로만 할 수 있는 작업을 위해서 항상 구형 윈도우 노트북 하나는 가지고 있었거든요. 이거 제 돈으로 생애 첫 산 노트북인데 마침 또 레노버 노트북이죠. 오늘 소개해드릴 제품은 레노버의 Yoga Slim 7i 15인치인데요. 요가는 레노버의 프리미엄 PC 브랜드인데 고사양의 가격도 합리적이어서 저도 한번 써보고 싶었던 브랜드였거든요. 제가 한번 써보고 나서 깜짝 놀랐던 기능이 하나 있어요. 글랜스라고 하는 앱인데요. 프라이버시 보호 기능이라고 해가지고 제가 안 보고 있는 화면은 블러 처리가 되는, 그리고 보고 있는 화면만 깨끗하게 보이는 이러한 기능도 있고요. 그냥 된다 정도가 아니고 실제로 실사용해서 확인할 수 있을 정도로 굉장히 반응 속도가 빠릅니다. 그것뿐이냐? 아니죠. 보통 이 노트북에 그냥 들어갈 것처럼 얼굴을 굉장히 가깝게 대고 작업하는 분들도 계신데요. 이 아이 같은 경우에 너무 가깝게 되면은 거북목 조심하세요 라고 이렇게 안내 메시지가 친절하게 알려주는 것을 볼 수가 있어요. 듀얼 모니터 사용할 때 이 윈도우를 잡은 채로 이쪽을 봐주기만 하면 이렇게 창이 이동이 됩니다. 또 잡은 채로 봐주기만 하면 이쪽으로 이동이 되고요. 얼마나 편합니까? 기가 막히지 않습니까? 또 그것뿐만이 아니고 꼭 윈도우를 잡지 않더라도 여기 커서가 지금 보이지 않습니까? 이 커서도 그냥 왼쪽을 쳐다보면 이쪽으로 넘어와 있어요. 그리고 다시 또 오른쪽을 보면 커서가 이쪽으로 넘어와 있고, 예를 들어서 휴지통 이쪽에다가 커서를 놨습니다. 이쪽으로 가고 얘는 우측 상단에다 커서를 놔볼게요. 그러면은 오른쪽을 쳐다볼 때는 보세요. 원래 있던 자리에 커서가 있죠. 이건 옵션에서 조절할 수가 있어요. 그냥 항상 중앙으로 다시 리셋이 돼가지고 오게 할지, 아니면은 마지막에 최근에 있었던 커서 포인트로 복원할지, 그것도 옵션에서 정할 수가 있고요. 근데 살짝 아쉬웠던 거는 아무래도 카메라로 얼굴을 인식을 하다 보니까 그래서 그런지, 예를 들어서 이마에다가 손을 얹는다든지, 듀얼 모니터 쓰고 있으니까 자세가 사람이 약간 좀 뒤로 젖혀질 수도 있잖아요. 그럴 경우에 좀 뒤로 너무 젖혀지면은 얘가 내 얼굴을 잘 인식을 못 하다든지 하는 경우가 간혹 생기기는 합니다. 그리고 또 하나 신박한 기능, 제 뒤쪽에 만약에 사람이 이렇게 내 화면을 쳐다보고 있잖아요. 그럼 여기에 누군가가 당신 화면을 보고 있어요, 뒤에 누군가가 서 있어요, 이렇게 안내가 나옵니다. 또 하나 신박한 게 뭐였냐면요, 내 오른쪽에 서 있으면 오른쪽에 나오거든요. 그리고 만약에 왼쪽에 서가지고 내 화면을 보고 있잖아요.
이거 보세요. 왼쪽에 이것까지도 이렇게 세세하게 올려줘. 요것도 되게 신기했어요. 그리고 또 하나 살짝 아쉬웠던 점은 딴 데를 볼 때 블러 처리를 해주는 건 좋은데 이 자리에 누가 앉아있던 간에 요거는 똑같이 작동을 합니다. 그래서 이게 얼굴을 인식해가지고 누군지까지 인식을 하는 건 아니고 다른 사람이 앉아서 움직여도 똑같이 하기 때문에 이 자리를 떠날 때는 확실히 뭐 잠금이나 로그아웃을 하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얼굴 인식으로 간단하게 윈도우로 로그인할 수 있는 윈도우 Hello 기능도 지원하거든요. 또 스피커 성능이 상당히 좋더라고요. 처음에 음악 들어보고 좋아서 깜짝 놀랐는데 스펙을 알고 봤더니 돌비 애트모스가 탑재되어 있고 앞에 전면 스피커 하나, 그리고 후면에 스피커가 두 개가 들어있어가지고 굉장히 성능에 신경을 많이 썼다고 합니다. 또 키보드 같은 경우에는 굉장히 쫀득쫀득하면서 괜찮은 키감을 보여줬는데 우측 끝에 보면 ten키라고 하죠. 이 숫자 키가 있어가지고 숫자 쓸 일이 많은 분들한테는 굉장히 편할 것 같은데 저 개인적으로는 숫자 쓸 일이 그렇게 많지가 않고, 그 다음에 기본 자리에다가 이렇게 팔을 놨을 때 아무래도 화면에서 내 몸이 약간 왼쪽으로 치우쳐져 있는 느낌이 들어가지고 그 부분은 살짝 아쉬웠어요. 성능은 10세대 인텔 코어 i7H 프로세서에다가 GTX 1060 그래픽카드, 16기가 메모리에 1테라 저장 장치가 탑재되어 가지고 뭐 사진이나 영상 편집, 게임 같은 것도 굉장히 쾌적하게 돌아갑니다만은 제가 이번에 좀 사용해본 기간이 비교적 좀 짧아가지고 아주 무거운 작업은 많이 못했지만은 배터리도 뭐 완충했을 경우에 13시간까지, 그리고 충전도 1시간 하면은 80%까지 충전이 가능하고요. 지금 사용 중인 모니터랑 이 USB-C 케이블 연결 한 번만 하면은 충전과 외장 디스플레이 사용도 동시에 할 수 있는 것도 굉장히 좋았고, 또 화면의 베젤도 굉장히 얇아가지고 무게는 살짝 묵직한 감은 있는데 이 어떤 크기, 휴대성은 굉장히 컴팩트하더라고요. 디스플레이 같은 경우에는 FHD의 돌비 비전, 그리고 sRGB 100%, 그리고 밝기는 최대 300니트 밝기까지 제공을 해서 굉장히 시원시원하긴 했습니다만은 개인적으로 이전에 사용하던 제품의 화면이 굉장히 고해상도였기 때문에 이 해상도는 살짝 아쉽지만은 뭐 가격 차이를 생각을 한다면 이해가 또 갑니다. 전 예전에는 요가 시리즈 보면 화면에 막 360도 돌아가가지고 태블릿처럼 막 이렇게 들고 쓰고 하는 거를 좀 상상을 했었는데 요즘에 나온 요가는 그렇게까지는 아니지만 그래도 180도까지는 이렇게 젖혀져 가지고 무릎 위에다 올려놓고 이렇게 하고 쓸 때 굉장히 편리하더라고요. 저도 몰랐는데 모던 PC라고 마이크로소프트에서 디자인, 성능, 사용자 경험의 기준을 구체적으로 명시해 놓은 게 있는데 이 제품도 모던 PC의 기준을 충족하는 제품이거든요. 여러분들도 노트북 구매하실 때 하나의 기준으로 참고해 보시는 것도 괜찮을 것 같아요. 그래, 오늘 이렇게 여러분들과 함께 레노버의 Yoga Slim 7i 같이 한번 살펴보았는데요. 프리미엄의 성능과 디자인, 가격까지 밸런스가 잘 잡혀서 국내 판매되고 있는 제품 중에 동일한 스펙을 가지고 있는 제품과 비교해 봤을 때 이 정도 가격이면 확실히 메리트가 있는 것 같습니다. 이 모델 이외에도 뭐 키보드가 tenkeyless 제품이나 또 화면 해상도가 다른 제품들도 여러 가지 있으니까요. 관심 있는 분들은 레노버닷컴에서 확인해 보시기를 바라고요. 길이요. 그럼 오늘 영상 봐주셔서 감사하고 저는 또 다음 비디오 때 뵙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들어가세요.